좋아? 어? 이유식 좋아? 어, 어, 어이구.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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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빠졌네.
아빠!
어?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줄게, 줄게. 알았어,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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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아유, 얼른 줘. 얼른 줘. 어, 알았어, 줄게. 어, 어, 어이구. 먹고 싶었죠? 자, 어, 어. 아, 맛있죠? 맛있죠? 어. 음, 잘 먹네.
뭘, 뭐 가는 거야?
이거, 이건 당근.
당근?
응.
네 당근도 먹어?
어, 당근이지.
야, 야채는 다 먹네.
응.
응.
자, 사과도 들어가고.
왜 사과도 들어가?
응.
그래서 색깔이 좀 사과 색깔도 나는구나.
그렇지.
당근 색깔.
어.
아빠, 근데 저거, 저 나무 나는 거 왜 이렇게 신기해?
응? 응.
하루 만에 지나면 꽃이 좀 더, 그, 분홍색이 좀 더 많이 보이, 보여.
자, 리나? 어. 그러면 우리 개나리도 한번 꺾어서 해볼까?
개나리도?
어. 투명한 거에다가 놓고 뿌리가 자라나 안 자라나?
그렇게?
아, 현- 현아, 현아, 너, 너를 바라본다.
아빠,
또.
내가 여기 있으면 되나?
아니, 이쪽에. 여기, 여기.
아, 그러면 아빠가 이쪽으로 먹이게?
어, 먹이게. 어쩐지 엄마가 먹이는 것보다 잘 먹지 않냐?
아빠, 너 웃는데?
어? 웃으면서 잘 먹네? 네.
아빠 지금, 지금 입에 혀에 있는 거 다 옆으로 걸고 지금 웃는 거지?
응? 응. 어, 눈을 감아?
<laughs> 그,
너무 가까이에서 치면 눈 감는 것 같아.
여기서 딱 여기서?
어.
린이? 그러면 린이 먹일 때 박수도 쳐?
아니, 먹일 때는 치지 말고. 아, 웃어, 웃어. 응, 그치.
그러면 먹고 나서 칭찬으로 박수 쳐?
응, 그래, 그래. 아, 그래, 그래, 그래. 먹고 나서 칭찬으로 박수 치면 좋다. 어, 그래, 잘 먹네. 어, 너무 잘 먹, 이거 한 그릇 다 먹겠는데?
봐봐, 그냥 꿀떡꿀떡 먹어.
막 이, 입에 있는 거 조금 있어도 먹어.
응. 이게, 이- 야, 이게 꿀떡이냐? 왜 이렇게 꿀떡꿀떡 먹어?
린이 이런 당근 간 거 좋아하나 봐.
응.
놀아주고 먹고 놀아주고 먹고. 나는 린이.
꿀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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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떡.
먹고 나서
응. 꿀떡. 이거 오늘 다 먹이기 챌린지? 근데 이게 너무 많긴 하다.
아빠! 아빠!
어?
아빠 지금 몇 이만큼 먹은 거야, 이만큼.
응.
아빠 얼, 얼만큼이었어, 원래? 얼만큼이었어? 이만큼이었어?
어, 그만큼 먹었어.
근데 이만큼이나 줄었단 말이야?
어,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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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 이거 말, 말, 이거 주, 또 줄어, 지금 이거. 아니, 아무리 잘 먹는다고 해도 맛있기는, 맛있는 것까지는 아닌 거 아니야?
아니야, 맛있나 봐. 아빠가 오늘 아침에 이거 남은 거 먹었거든?
어.
근데 맛이 좀 단맛이 있어. 아빠가 먹기에도 그냥 밍밍한 단맛?
뭐, 뭐, 밍밍한, 다, 뭐, 뭐, 아프리카에서는 먹을 만한 맛?
아, 그래.
정도? 리, 린이 이렇게 계속 반복하면 다 먹겠는데, 안 그래?
그러니까 한 그릇 다 먹겠는데? 그러면 여섯 시에 분유 먹여야 되는데 분유를 먹이지 말을까? 안 돼, 분유 먹여야 돼.
왜? 이유식만 먹으면 안 돼?
응.
이유식 두 번, 분유 두 번 이렇게 먹어야지.
어, 그죠. 아니, 이 분유 네 번? 그럼 아홉 시에, 그 다음에 한 시, 여섯 시.
이유식, 이유식 두 번.
지금은 이유식 한 번, 분유 네 번인데, 이제,
음. 좀 기다리면은 이제 이유식 두 번, 분유 네 번?
어, 그렇지.
그리고 좀 더 지면 이유식 세 번, 분유 네 번?
분유를 한 번 줄일 수도 있지.
그래?
응. 자,
한번 가까이에서 줘볼까? 그냥 가만히 있네. 가까이서 지려면. 아우!
아빠 지금 더 많이 줄었어.
응?
아빠 린이 왜 이렇게 잘 먹어? 오늘따라?
그러게. 너무 잘 먹는데? 응. 좀.
입에 뭐가 좀, 좀 있어도 뭐, 맛있는 거 먹으라고 하니까 잘 먹는데?
그러니까.
아, 근데 나 박수 안 쳐도 린이 잘 먹을 것 같은데, 약간. <laughs> 느낌이?
그래? 느낌이 그래?
아, 근데 이거 뚜, 뚜껑 닫는 데는 왜 이렇게, 이렇게 회오리 내는 거야?
응.
그 이렇게 돌아가면서 닫히라고?
응.
아빠, 린이 벌써 이만큼이나 먹었어.
응? 어, 그러니까.
이러다가 반절 먹는 거 아니야?
아니, 반절이야. 반절 더 먹겠는데?
그래? 반절에 반절 더?
응. 아, 아, 줄게, 줄게, 줄게. 거기 옷 빨지 말고.
그럼 내가 이쪽 먹을, 먹을 땐 여기 있고, 그리고 다 먹고 나면 여기 있고, 여기 있고, 또 여기 있고, 여기 있고, 또 여기 있고, 또 여기 있고.
아니야, 아니야. 거기, 거기가 맞아. 응. 어, 너무 빨리 먹는데? 아이고.
<laughs> 지금 빨리 주란 얘기야?
응.
빨리 이유식을 내놓아라.
응.
이러는 거야?
응.
아빠 왜 이렇게 잘 먹어?
그러게.
지금 반, 반절보다 조금 더 먹었어.
아, 그랬어? 이런 날 처음인데?
어. 맞아. 아니 지금 이유식 맛있다고 지금 난리, 난리 났어 지금.
응.
아빠 내일도 이거, 이거랑 똑같이 하면은 또 좀 반절 정도 먹지 않을까?
지금 세 번 먹을 거 있어.
말고?
세 번 먹을 거 있어.
이렇게?
어.
그래? 그러면 다 재료 떨어지면 또 사야 돼?
응, 사야지.
뭐 당근이랑 뭐 이런 거?
응.
사과랑 이런 거?
응. 근데 요즘은 사과 사기가 힘들어서.
그래? 비싸?
비싸기도 하고 구하기도 힘들어.
에? 그래? 하나로마트에 있잖아, 근데.
나 있어?
진안 하나로마트에 당연히 있잖아.
응. 자, 아,
아빠 근데 난 진안 하나로마트에서 사과를 본 적이 없는데?
본 적이 없어?
생각을 해봤는데? 어, 아빠도 못 봤지 않아?
아빠, 근데 값이 얼마야 요즘 사과?
응?
뭐 만 원 정도 돼?
모르겠어. 모르겠어.
만 원은 너무 빡세지 않아 근데? 사과 하나 산다고?
그렇지. 근데 어쨌든 가격은 잘 모르겠어.
사과 두 개에 만 원 정도 해야지. 그냥 사과 한 개에 만 원이 너무 비싸지 않아? 그럼 열, 열 개 산다고 하면 십만 원이 되잖아.
그렇지.
아니 그러면 그냥 어디서 그냥 받아오면 되는 거 아니야?
응. 그럴까?
좀 더 싸게?
싼, 싼 걸로?
어.
저기 사과 농장에다 아빠 전화 한번 해볼게.
아, 몇 원이냐고?
아니, 사과, 싼 그 작은 거 사과.
아, 니네 어차피 이유식 갈 거니까 작은 거여도 되니까.
응, 그렇지.
아빠 한 요만한 거? 사과?
어, 그만한 거.
이만한 거면 우리가 깎아서 먹을 수도 있을 텐데 아빠는 그냥 그거 하나 이렇게 씹어서 먹고 껍질만 깎아가지고
음.
그렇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방법으로? 니네 이러다가 <laughs> 다 먹겠다. 봐봐, 밑에 조금밖에 안 남았어.
그러니까,
<laughs> 쟤 지금 맛있다고 이렇게 난리치고 있잖아.
음, 날개짓 하는데?
<laughs> 니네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
예. 어? 엄마가 놀래버리겠는데?
맞아. 그 한 여기 원래 요만큼 있었는데 이만큼 다 먹었다고?
음. 원래 이거 삼분의 일밖에 안 먹는데.
맞아. 그리고 그 고무 그릇 거기 있잖아.
음,
거기 있는 것도 이 이유식이랑 똑같이 쓰면 그냥 어 이 분, 일 분 안에 다 먹겠는데?
그러게. 어, 거의 다 먹었어.
맞아. 아빠 이 분이 백이십 초지.
음,
그럼 백이십 초 안에 다 먹겠는데? 그 고무 그, 그 그릇 따지면?
그러게.
그거 거의 다 먹었어, 린이 지금.
음,
와, 린이, 린이, 오- 아빠, 지금
어? 음.
나랑 비슷한 속도로 먹고 있는데?
너보다 빨리 먹는 것 같다, 야.
맞아. 나보다 한, 한 분 십 분 정도, 오 분, 십 분 정도 더 빨리 먹는 것 같아.
음. 너 오늘 저녁에는 밥 빨리 먹어라.
리, 린이 지금 먹고 있는 속도처럼?
그래. 린이를 본받아야지.
그럼 한 입 먹고 또 다시 씹으면 또 한 입 먹고 하라고?
그래, 그런 식으로. 리나? 리나?
맛있는 거.
응.
와, 지, 진짜 이, 이제 이제 뭐 이만큼 남았어.
어, 린이 코딱지만큼 남았어. 리나?
맞아.
어, 리나?
리나,
거기 보지 말고 이제 막 거의 다, 뭐 거의 다 먹었어. 리나?
리나, 이쪽, 이쪽, 이쪽. 내가 또 뒤로 가면 돼.
자,
거의 다 먹었어. 이제, 이제.
응, 거의 다 먹었어. 이걸 다 비우는 걸 보여주자, 엄마한테.
맞아. 다 비우는 걸 보여주자.
어.
오랜만에.
처음이지. 태어나서 처음으로 다 비우는 걸 보여주자. 어?
아빠, 근데 우리는 다, 다 안 먹었어? 이유식 먹을 때?
너도 잘 먹었어?
우리도 잘 먹긴 먹었어?
응.
근데 다 비운 적 한 번쯤은 있어?
다 비운 적 있지.
이도? 몇 번?
여러 번 있어.
두, 한두 번? 있어? 아빠, 린이 지금! 리, 린이, 아빠!
어?
지금 리, 린이 밥, 밥 잠깐만. 아빠, 지금 린이 밥
어.
이만큼 남았어.
아, 그것밖에 안 남았어?
어, 이만큼 남았어. 어, 잠깐만! 잠깐만! 더 조금 남았다! <laughs>
자, 바닥이 다 보여갑니다, 이제.
리, 린이 거의 다 먹었어!
우리 린공주님, 린공주님, 바- 거의 다 먹어갑니다. 병까지 먹으려고 그래.
빨리, 빨리 다 먹고 놀자, 빨리, 빨리.
응. 다 먹고 놀자. 오빠랑 놀자.
이, 이것만 다 먹으면 놀 수 있어, 리나.
응. 이것만 다 먹으면 놀 수 있어. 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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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나.
아빠, 지금 몇 분?
어? 응.
아빠, 지금 십삼 분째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
그래, 근데 십삼 분 만에 다 먹었단 말이야, 이걸?
에?
오, 야, 어때?
아빠!
어, 자, 어,
아빠, 근데 린이 원래 십삼 분 만에 반절에 밥 먹지 않아?
그지.
근데 지금 십삼 분 만에 다 먹었어, 아예.
어, 그럼 어떻게 할 거야? 너도 오늘 십삼 분 만에 저녁 다 먹을 거야?
아니? 어, 한 십오 분? 아니, 이십 분? 삼십 분?
삼십 분 좋아.
삼십 분 아니면 삼십일 분 정도.
응. 거의 없어.
맞아! 거의 다 먹었어, 린이! 어? 그냥 다 먹었는데?
몇 숟갈 남았어.
맞아. 아빠.
힘내.
근데 몇, 몇 숟갈 안 남았어. 이제 두세 숟갈밖에 안 남았어.
응. 없어, 이제 없어.
없어, 이제 없어. 한 먹으면 돼.
어, 없어, 없어, 없어. 자, 어,
린이, 린이 이거 다 먹고 나서 지금 더 먹고 싶다고 난리 치는 거 아니겠지? <laughs> 내, 내일 또 해준다고 말하면 되지.
어, 달래줘야지. 네. 내일 또 해줄게. 어, 이제 끝,
내일 또 해줄게. 린이 와, 다 먹었다.
끝.
다 먹었다.
내일 해줄게. 이제 내일 해줄게.
내일 또 해줄게, 내일 또.
어, 내일 해줄게.
아빠.
없어, 없어, 없어.
린이 다 먹기 챌린지 성공.
어, 성공! 다 먹기 챌린지 성공! 와, 대단해.
린이 지금 이거.